나 저격 버린다.
벌써 들어. 어, 저격 버려.
응.
아씨.
어디야? 근데 싸우는 데가.
아까 나 쏘던 애들 있는 곳.
아, 그쪽이야? 야, 그쪽에서 대기해, 그럼.
거기 세, 분- 세 군데 다 싸우는 것 같은데.
그쪽에서 가스 깔고 대기해.
야, 우리 한 군데 어디 정해서 같이 대기하자.
그러니까.
영우야, 아까 전에, 아까 전에 뒤로, 뒤로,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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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Back, back, back. 뒤로. 일로와, 일로와.
그러니까 얘네들 링 줄어들면 우리 쪽으로 올 거야. 그럼 우린 여기서 갑질을 해야 돼.
위에서, 영우야, 가스를 깔어. 어, 터졌다.
어, 가스 터졌다.
어, 일로와, 가스 깔어.
온다.
영우야, 앞쪽으로.
오, 오고 있다.
어, 여차하면 궁극기 던져라, 영우야.
나 던졌다.
응.
어디 있어? 들어갔어. 밖으로?
던질- 어, 뒤로 빠졌어. 폭탄 던질 준비해.
내 링, 링 줄어드니까 싫어도 올 거야. 그래서 마, 그러니까 마지막 군데가 어디 있나가 걱정인데 흐름을 봐선 다 저기 있을 것 같아.
이쪽으로는 올 일 없나?
됐다. 이제 오- 그냥 쏘면 돼. 예!
오.
<laughs> 갑질 성공.
야.
이게
가스 깔, 깔라고 한 이유가 알겠지, 영우야.
그러니까 음, 이- 이게
내가 길목을 막았잖아.
그러니까 야, 폭격질 미친 듯이 하니까 못 넘어. 이게 바로 택티컬한 초이스지. 내가 말했잖아. 저기서 세 군데 싸우는 것 같다고.
그래.
아, 한 군데 더
<laughs> 우리 우리 딜 봐. 존나 날로 먹었어.
일이 없는데?
그러니까 우리한테 죽은 놈들 개빡치겠다. <laughs> 저딴 놈들한테 죽다니 하고.
아,
어, 야, 도전 과제 많이 했다. 아, 삼백 미터 이상에서 처치 달성됐네. 아까 내가 한 놈 눕혔다 그랬잖아. 싸우는 거.
야, 마지막 게임 잘했다.
어, 야, 잘 자라. <laughs> 존나 기분 좋다.
응. 폭탄 막 던지고 끝난 거다, 야, 이번 판은.
아,
어, 이제 에펙은 총 쏘는 게임이 아니야.
아, 나 가스통만 했나 본데?
총은 거든.
<laughs>
그러니까 영우가 가스 가지고 기가 막혔어.
<clears throat> 우리가, 그러니까 내가